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서 오늘 올라온 주식회사 해녀의부엌 대표 김하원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희 해녀의 부엌은요, 제주도 해녀와 그리고 청년 예술가들이 함께 이제 해녀들의 해산물을 알리는 이제 극장식 이제 다이닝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 있는 해산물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근데 이게 뿔소라인데요. 정말 많은 육지분들은 뿔소라, 참소라 차이가 무엇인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 그럼 저희는 항상 그거 얘기를 하거든요. 이제 육지에 이제 있는 소라는 등이 매끈한 이제 그런 소라인데 제주도에 있는 이 소라는 뿔이 뾰족뾰족뾰족 나 있는 뿔소라입니다. 제주도에 여기 뿔소라는 제주 그 전국에서 약 한 80% 이상이 제주도에서 생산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주도 해녀들이 물질을 하는 그 기간 중에 한 80% 정도의 기간을 채취를 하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 해녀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소득원이 되는 그런 해산물입니다. 네. 근데 저희가 이 왜 뿔소라 사진을 처음에 이렇게 딱 보여드렸냐? 바로 해녀의 부엌이 출발이 바로 이 뿔소라의 문제로 시작을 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뿔소라는 굉장히 가치가 하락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딱 숫자로만 비교를 하면요. 이제 자연산 전복 아시죠? 네, 해녀들이 바다에 들어가서 숨을 참고 채취하는 자연산 이 전복이 1kg에 13만 원을 하거든요. 근데 이 뿔소라, 해녀들이 바다에 들어가서 숨을 참고 채취를 하는 이 뿔소라는 현재 1kg에 3,000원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가치가 이제 하락하다 보니까 사실 이게 해녀들이 숨을 참고 채취하는 정말 자연산임에도 불구하고 가공식품으로 만들어졌을 땐 어떠한 식품과 비교가 되냐면 외국산 골뱅이랑 비교가 돼요. 그래서 골뱅이 통조림을 만들려면 단가가 이 정도가 돼야 되는데 그에 비해 뿔소라는 너무 비싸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무언가를 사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근데 이 문제가 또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보면은 이 제주도 뿔소라가 거의 한 80%가량이 일본으로 수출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판로가 일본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국내 시장이 형성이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전복은 비싼 거야. 전복은 귀한 사람한테 선물해야 돼 라는 걸 알면서도 뿔소라를 귀한 사람한테 선물하지는 않잖아요. 예, 그 정도로 이 내수 시장보다 이제 일본 시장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소위 말해 이제 일본에 원하는 대로 그 가격대로 넘겨야 하고, 이제는 일본에서 이만큼 우리는 사갈게 라고 하면은 해녀들이 더 채취를 할 수 있어도 더 이상 채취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생산을 해도 팔 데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일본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이런 해산물, 그러다 보니 산업이 발달하지 못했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관련 인프라가 쇠퇴를 하게 됐죠. 그러다 보니 아무리 어떠한 기업에서 이 뿔소라 관련된 어떤 사업을 하려고 달려들어도 이거를 만들어주고 이거를 해주는 기업 자체가 이제는 없어졌어요. 그러다 보니 결국엔 다시 또 가치가 하락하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그러한 문제에 처해 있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문제가 정말 오랜 세월 이 문제가 이제 바뀌지 못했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럼 또 무엇이었을까를 이제 보니까 이 생산자, 제주도 해녀 생산자들만의 약간 독특한 문화에서 오는 폐쇄성이 있었어요. 아무리 뭐 어떠한 기업에서 내가 이거 8,000원에 사줄 테니 우리한테 넘겨라고 해도 내 옆집 아들이 삼촌 이거 7,000원에 줍소 하면은 내 이 아들한테 7,000원에 넘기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떠한 그런 자본 있는 기업에서도 사실 들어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어떠한 시장이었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네, 바로 제가 나섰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을 하려면 이 제주 출신의 젊은 청년들이 필요하다. 평균 연령 이제 70대가 되신 이 생산자들에게는 젊은 어떠한 이제 친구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사실 뭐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근데 뿔소라 문제인 건 알겠는데 왜 당신이 그거를 해결해야 합니까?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사실 이 문제는 제주도의 문제이지만 또 저의 가족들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뭐 가족들, 뭐 부모님부터 뭐 할머니 다 이제 어업에 이제 일을 종사를 하시는 분들인데 이 뿔소라 문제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보자 라는 이제 생각으로 이제 창업을 하게 됐는데요. 저희가 처음에 이제 해녀의 부엌을 만들 때 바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가치가 이거였습니다. 이 뿔소라를 알리기 위해서 다른 어디 잘 되는 어떠한 사례들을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지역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 이 여기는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로 시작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 지역이 가진 자원을 활용하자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공간들은 실제 해녀들이 사용을 하다가 어촌인들이 감소를 하면서 창고로 방치돼 있던 공간들을 이제 다 리뉴얼을 했는데요. 그리고 실제 해녀들이 채취한 해산물들을 활용해서 이제 음식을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변화들이 생겼냐면요. 정말 폐건물이었던 이 창고 건물에 이제 해녀의 부엌으로 만들어지면서 그 앞에 버스 정류장이 생기고요. 그 앞에 가로등이 세워지고요. 그 앞에 편의점이 생기고 상권이 살아나는 이제 그런 어떤 변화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해산물들이 이제 소비가 되기 시작하면서 어촌인들에게 이런 소득이 증대되는 그런 효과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자라나는 청년들의 아이디어를 이제 결합을 해서 예술적 경험, 트렌디하게 이제는 이 특산물을 알리기 위해서 그냥 뭐 패키징 디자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트렌드에 맞는 청년들에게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었는데, 이게 어느 순간 결합을 하다 보니 어느 순간 이게 새로운 문화로서 탄생이 되더라고요. 사실 해녀의 부엌을 물어보면 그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해요. 거기 식당이에요? 아니면 뭐 공연장이에요? 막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를 다녀오시면 나중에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여기는 그냥 해녀의 부엌입니다. 기존에 오리지널 해녀가 이제 출연하는 아날로그적인 이제 공연에서 이 컨텐츠를 이제 확장을 하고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해서 영상 기술을 접목한 이제 컨텐츠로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미디어 아트 컨텐츠 같은 경우는 해외 진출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인데요. 이것에 대해서도 제가 짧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저희는 실제 해녀들이 채취하는 해산물의 이제 장면들, 그리고 이들이 이 음식을 어떻게 먹는지 이 문화들을 이제 영상을 활용해 가지고 이제 컨텐츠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컨텐츠를 가지고 저희가 펀딩을 이제 진행을 했을 때 약 4000% 정도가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저희가 또 해녀들이 이제 만든 어떤 이제 음식들을 이제 했을 때도 8170%를 달성하는 그런 효과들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동원그룹과 함께 이제 해산물을 활용한 HMR 식품을 이제 개발을 했는데요. 근데 이 그룹이 왜 우리랑 함께 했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바로 이 지역민들의 실제 이야기, 그리고 이 지역민들의 이야기를 정말 진정성 있게 다루는 작지만 그런 브랜드가 이제는 정말 매력적인 브랜드가 되고 있다라는 그런 어떻게 보면 증거가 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해녀의부엌이 이제 창업한 지 이제 한 3년 반 정도가 됐는데요. 저희는 저희가 오픈하고 약 6개월 만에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정말 사실 관광산업에서 코로나는 굉장히 힘든 그런 상황이었는데 저희는 코로나 기간 안에도 96.8% 예약률을 달성을 하고 약 6만 명의 관광객이 다녀가며 약 35억 원의 매출을 달성을 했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가 지역인들에게 이런 생산물들을 30% 더 높게 구입을 함으로써 해녀소득이 한 30% 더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해산물 판로 구축을 이제 32톤, 그리고 해녀 및 지역민들의 일자리 창출을 14인을 하는 성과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해외로 뻗어나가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아날로그 공연에서 이제는 확장형 컨텐츠가 이제 개발이 됐고요. 이 확장형 컨텐츠를 가지고 저희는 이번엔 또 VR 컨텐츠를 지금 개발하고 있어요. 요즘에 막 AI 기술이 막 발달하고 있다는데 이런 게 뭐 돈이 되려나? 어떤 걸 해야 되지? 그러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원래 이 창업을 하기 전에 아이들에 대한 이제 예술 놀이 선생님 활동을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대학교 1학년, 2학년 굉장히 어린 나이였는데 그때 제가 갔던서 했던 것들이 그 어린 아이와 놀아주는 일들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시급이 막 4,700원 이럴 때였는데 제가 당시에 25,000원을 받으면서 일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지식도 없었고 뭔가 기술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제가 가서 했던 거는 그냥 이 아이와 눈 맞추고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이 아이와 그냥 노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거를 저에게 돈으로 사고 고용을 하는 그런 것들을 경험을 하면서 결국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 공감, 위안, 교감, 로봇이 할 수 없는 일이 이제는 돈이 되는 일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는 비대면 시대가 굉장히 이젠 자연스러워졌어요. 하지만 제가 아기를 낳아서 키워보니 사람은 사람 없이 결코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럼 결국 사람은 사람이 필요로 합니다. 이런 글들이 올라오거든요. 과연 이 힘은 어디서 나왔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 계신 할머니가 저희와 함께 같이 공연을 하는 할머니신데요. 연세 어떻게 돼 보이시나요? 70, 8, 80, 네. 네. 92세 해녀분이십니다. 네, 저희와 함께 공연을 하시는 저희 회사의 가장 최고참 <laughs> 해녀분이신데요. 이 해녀분이 공연을 마치고 본인의 인생을 공연으로 보고 그리고 본인이 잡아온 해산물로 사람들에게 대접을 하고 박수를 받고 응원을 받고 집으로 모셔다 드리는 길에 할머니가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나가 이제 죽을 때가 된 생이요. 이렇게 호사를 누리는 거 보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해녀의 부엌은, 그리고 해녀의 부엌을 함께 하고 있는 저희 청년들은 정말 정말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젠 이 마을 사람들이 생산하는 농산물들을 저희한테 이제는 막 갖다 주세요. 로컬 비즈니스가 저는 많이들 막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요즘엔 뭐 IT로 가야지 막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저는 이 브랜드, 이 로컬의 비즈니스만큼 지금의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이 과연 또 있을까? 이런 어떻게 보면 정말 대가 없이 주는 이 자연과 그리고 이 순수한 지역민들과 그리고 그거를 인위적 가공 없이 우리만의 이야기로 이야기를 해도 인정받을 수 있는 이 기회가 우리가 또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저희는 굉장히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이 비즈니스에 대해서도 저는 정말 가능성이 많은 비즈니스라고 정말 열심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광양도 굉장히 많은 특 자원들이 많은데요. 근데 사실 이 지역민으로 살아가다 보면 이것이 얼만큼 소중하고 가치가 있는지 사실 잘 몰라요. 하지만 결국엔 그것이 저는 굉장히 보석 같은, 보물 같은 자원이 될 수 있을 거라 확신을 합니다. 여기 와주신 정말 정부 기관 관계자분들도 이거를 뛰어드는 청년들 정말 많이 지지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사업을 뛰어들려고 하는 여기 계신 청년분들도 정말 자신감을 갖고 광양의 정말 대표 브랜드로서 하는 그런 어떤 도전과 그런 응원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발표 마치도록 하겠고요. 혹시 제주도로 오신다면 해녀의부엌을 방문해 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